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방 합격 도우미 정익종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을 끝으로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엑셀편, 자, 우리가 기본 강의와 기출 강의로 나뉘어진다고 그랬죠. 자, 기본 강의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엑셀편의 기본 강의 이번 시간을 끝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액세스에 대한 기본 강의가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마지막 시간, 강의의 끝은 아니겠죠. 자, 이번 시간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는 여러분의 슈퍼로미와 함께 여러분의 한방 합격을 기원하면서 써써써 마지막 시간이니까 잠깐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재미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인디언 마을에 가시면 인디언 마을, 아직도 그 미개한 나라가 있죠. 아프리카에 가면은 인디언 마을이 있습니다. 인디언 마을에 가장 높은 사람이 누구죠? 가장 높은 사람이 추장. 근데 추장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대요. 뭐죠? 더 높은 사람. 높을 고자를 써서 고추장. 고추장. 그러면 고추장보다 더 높은 게 있나요? 초고추장. 초고추장. 초고추장 있죠? 자, 찍어 먹으면, 고추 찍어 먹으면 맛있는 초고추장. 초고추장보다 더 큰 뭐가 있을까요? 더 큰 태양초 고추장. 재미있나요? 자, 들어가기 앞서 잠깐 농담, 썰렁한 이야기를 해봤는데, 자, 재미있게 우리가 공부를 신나게, 안, 재미없으면 신발이라도 던지세요. 신나게. 자, 신나게 열공, 즐공을 해보자라는 의미에서 짤막한 꽁트를 하나 시작을 해봤습니다. 자, 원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차트를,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자, 원차트. 원차트는 이렇게 다 블럭을 잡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이천구 년 일 회 D형 할 또 문제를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자, 평가가 증가인이라는 말이 있어요. 평가가 증가인. 근데 왜 여기 평가 부분은 블럭을 안 잡아요? 안 잡죠? 아까 우리가 잡을 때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잡을 때도 제품, 제품에 대한 잡고 증가에 해당되는 것들, 증가에 해당되는 것들 일 분기와 이 분기 이렇게 범위를 잡았습니다. 즉 여기는 조건이라는 거죠. C형의 경우에도 뭐였었죠? C형의 경우에도 자, 별도로 빼는 거죠, 이거는. 자, A형의 경우에도 어, 육 위 이내, 육 위 이내. 이 재고율을 육 위 이내라고 했는데 이 부분은 범위를 잡지 않습니다. 조건은 말 그대로 조건이지 차트에 표현되는 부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원차트는 제조회사별 생산량만, 생산총액만, 또는 제조회사별 수출총액만, 또는 제조회사별 생산 수출 총액 비율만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결과가 있을 때 어떤 범위가 주어지겠죠. 자, 이렇게 제조회사별 수출 총액 이렇게 범위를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범위를 잡고 삽입에 가서 원형이 있습니다. 원형도 있고 꺾은 선형도 있고 뭐 가로막대도 있고 영역형도 있습니다. 주로 이제 세로막대로 만들어서 지난 시간처럼 세로막대에다가 꺾은 선형으로 일부 변경해주는 문제가 있고 또 원형 문제들이 출제가 되기도 합니다. 원형에는 이 차원과 삼 차원이 있습니다. 둘 다 만들어 볼게요. 우선 이 차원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차원으로. 자, 이 차원으로 만들었더니 이렇게 나오죠. 자, 예를 들어서 범례를 뭐 어디로 보내라. 범례 서식 여기 가서 되고, 자, 여기서 뭐 위쪽으로 또는 여기서처럼 아래쪽으로 보내볼까요? 아래쪽으로. 자, 또는 레이아웃에 가서 범례를 위치로 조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범례는 아래쪽으로. 자, 그 다음에 제목 같은 건 수정해도 되고, 뭐 글자의 크기는 홈에 가서 한 십육 포인트 정도로 뭐 밑줄 넣으라고 그러면 밑줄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밑줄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범례가 있습니다. 범례. 자, 범례가 아니라 계열. 자, 이렇게 클릭을 하고 아무거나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계열, 자, 데이, 레이블 추가라는 게 있었습니다. 레이블 추가. 레이블 추가를 클릭을 하면 값밖에 안 나오네요. 값밖에. 자, 그런데 여기는 값 말고 뭐예요? 제조 회사도 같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럴 때는 먼저 레이블 추가를 하면은 하나밖에 안 나타납니다. 값을 나타내시오 하면 지금처럼 해도 되지만, 자, 이렇게 제조회사명과 함께 같이 나타내라 라고 한다면 제 데이터, 자, 여기 보시면 레이아웃에 보시면 데이터 레이블이 있습니다. 데이터 레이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어, 기타 데이터 레이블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한 개만 나타나면 여기서 바로 오른쪽 눌러서 레이블 추가지만 두 개 이상을 나타낼 때는 기타 데이터 레이블 옵션에 들어가셔서, 자, 여기 값 체크되어 있죠. 값 체크되어 있고 계열 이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계열 이름. 계열 이름, 생산, 수출, 총액 여기 나오죠. 계열 이름. 자, 계열 이름이 아니라 이제 문제에서 항목 이름 이렇게 나타나겠죠. 항목 이름과 값을 나타내시오. 값을 나타내라는 거지 뭐 백분율을 나타내라는 거지. 백분율을 나타내면 여기에 있는 값들이 나타나집니다. 그러나 자, 아, 값을 나타내면 값을 나타내면 여기에 있는 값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 백분율은 얘네가 다시 다섯 개죠. 다섯 개를 나눠서 백분율로 다시 계산을 해서 여기에 값과 틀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값을 나타내라, 이제까지의 문제는 전부 다 값들이었죠. 값을 나타내라는 건지 백분율을 나타내라는 건지 대부분 이제 값이니까 이렇게 해서 문제를 정확하게 지시사항을 봐주십시오. 그리고 보통은 자동 맞춤입니다. 자동 맞춤. 그런데 뭐 바깥쪽 끝에다가 바깥쪽 끝에 있죠. 뭐 안쪽 끝에 그럼 안쪽으로 들어오죠. 보통은 자동 맞춤이고, 또는 제조회사와 백분 값을 쉼표로 구분하고 있죠. 쉼표로. 그런데 만약에 두 줄로 줄바꿈을 해라 그러면 이렇게 줄바꿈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시사항이 없으면 기본 그대로 쉼표로 놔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차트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하나가 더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나문구만 별도로 돌출을 시키시오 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클릭하면 차트가 전부 선택이 됩니다. 이때 한 번 더 내가 돌출시키고자 하는 부분을 한 번 더 클릭을 합니다. 클릭하고 클릭한 채 밖으로 꺼내주면 이렇게 돌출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 차원 차트를 한번 만들었고 이번에는 삼 차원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역시 제조회사와 수출총액, 자, 이렇게 놓고 삽입해서 원형에 가서 삼 차원 차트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역시 이런 모양이 나오죠. 범례 위치는 레이아웃에 가서 뭐 이번에는 위로 한번 보내볼까요? 위로. 자, 위쪽으로. 그 다음에 제목도 알아서 바꿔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원형에는 X축, Y축 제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축 제목을 넣을 수가 없어요. 축 제목을 넣을 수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레이블 추가만 하면 값밖에 표시가 안 되죠. 그래서 같이 막 값만 표시하라고 한다면 여기서 값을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값을 표시해 주시면 되는데, 자, 두 개 이상을 나타낼 때는 기타 데이터 레이블 옵션에 들어가셔서 여기서 항목 이름, 항목 이름, 자, 이렇게 나나문구, 해피문구, 그 다음에 값 있으니까 혹시 백분율이라고 한다면 백분율로. 사무자동화 실기에는 차트의 그림이 문제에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시사항들, 값을 나타내라는 건지 백분율을 나타내라는 건지 또는 구분기호를 뭘로 사용하라는 건지 뭐 위치는 어디로 하라는 건지 이런 세부 지시사항들이 있다면 그 세부 지시사항을 따라주시고, 없다면 나머지는 기본값으로 이렇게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시 이번에는 그림 문구를 한번 돌출시켜 볼까요? 한번 클릭하면 다 점이 생기죠. 이렇게 한번 더 클릭하면 이 부분만 생깁니다. 이때 이 부분을 끌고 이렇게 돌출을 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돌출됐죠. 자, 이렇게 해서 차트, 차트 여기 보면은 이런 글자가 안으로 들어가 있죠. 안으로. 얘만 밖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은 차트의 크기에 따라서, 차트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차트를 이렇게 좀 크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자, 이렇게 늘려주시고, 그러면 글자가 또 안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차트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신경 쓰지 않고 문제에 맞게끔, 자, 지난번처럼 우리가 이 페이지에 맞춰서 이렇게 조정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보이, 보이게끔 자, 이렇게 당겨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차트에 대한 내용들을 마무리했고, 자, 원차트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인쇄하는 방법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잠깐 봤는데, 자, 교안을 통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원차트 이렇게 해서 기타 레이블에 들어가서 필요한 부분 항목 이름과 값, 뭐 백분율을 지시하면 백분율도, 지시선은 기본적으로 체크되어 있으니까 냅두시고, 맞춤이라든가 구분 기호들도 지시사항에 따라서 없으면 그대로 기본값으로. 자, 그렇게 해서 제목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죠. 제목 같은 경우 범례 위치도 맞춰주시고, 자, 그렇게 해서 삼 차원 차트, 원형 차트까지 돌출하는 과정까지 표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인쇄할 때 미리 보기 과정. 우리가 인쇄를 하려면 매번 일이 들어갔었죠. 자, 그래서 오피스 단축, 인쇄, 인쇄 미리 보기. 매번 한 번에 안 맞추기니까 매번 맞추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자, 사용자 지정에 리본 메뉴에 없는 명령, 인쇄 미리 보기를 추가해서 여기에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거죠. 자, 또 고급의 페이지 나누기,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들어가서 안 돼 있으면, 자, 이 부분은 뭐 하는 곳이냐? 자, 이렇게 선이 보이죠? 이렇게 선이 보입니다. 이 선이 어디까지가 한 페이지인지 우리가 눈으로 미리 보기 하고 나면 어디까지가 한 페이지인지 점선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게 없으면 엑셀의 옵션에 가서, 자, 고급에 가서, 자, 고급에 가서 뭐였죠? 자, 고급에 페이지 나누기 부분이 있습니다. 워크시트의 옵션에서, 워크시트의 나, 옵션에서, 자, 통합문서 워크시트의 옵션이 있습니다. 페이지 나누기 부분이 있죠. 페이지 나누기. 이거를 풀어버리면 어, 어디까지가 한 페이지지? 선이 없어요. 선이 없어서 어디까지 한 페이지인지 미리 보기 한 후에 어디까지 한 페이지인지 구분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엑셀 옵션에서 물론 기본적으로 체크가 되어 있겠지만 혹시라도 안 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주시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페이지 나누기 표시 워크시트의 옵션입니다. 이렇게 해서 페이지 나누기를 해주면 어디까지가 한 페이지인지, 그래서 내가 넘어가지 안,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확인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아직까지 공구 년 문제에서는 이런 문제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DSUM 함수 같은 거 할 때 이런 조건을 별도로 작성을 한다라고 그랬죠. 자, 제이오케이 육처럼 인쇄 시 제외, 제외돼야, 자, 고급 필터, 아니, 아니, 뭐 DSUM 함수처럼 이런 조건을 별도로, 물론 이 차트 뒤에다 써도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밖으로 뺐다, 밖으로 뺐다면 이 부분들은 인쇄해서 제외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냥 인쇄를 해버리면 얘까지 같이 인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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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점이 돼버릴 수 있습니다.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 이런 경우가 없다면 상관없지만 이런 경우가 있다면 반드시 인쇄 영역을 설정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본적으로 인쇄 영역을 설정하는 습관을 그냥 주십시오. 자, 이렇게 블럭을 잡고 자, 여기까지 차트까지죠. 자, 여기서 페이지 레이아웃에 옵니다. 페이지 레이아웃. 그리고 인쇄 영역에서 인쇄 영역 설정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 부분만 인쇄를 하겠다라고 인쇄 영역이 설정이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있죠. 이 페이지 설정 오른쪽에 보면 약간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페이지에 와서 페이지에 와서 혹시라도 인쇄 용지가 확대가 돼서 아니 저, 영역이 넘어가서 밖으로 넘어가서 확대가 돼서 잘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 맞춤에 일, 일, 한 페이지 안에 다 들어와라. 내가 인쇄 영역 설정한 부분들이 혹시라도 잘리지 않도록 자동 맞춤에 일, 이를 주시면 한 페이지 안에 들어옵니다. 여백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잠깐 봤고 위에는 철할 수 있게끔 육 밀리미터, 영 점 팔, 영 점 팔, 나머지는 일 점 삼으로 그리고 가로 체크해 주시고 뭐 다른 부분들은 크게 지시사항은 없습니다. 그냥 일 점 오를 해도 되고 근데 우리는 너비를 최대한 많이 쓰기 위해서 일 점 삼으로 제가 한 거지 정답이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꼭 일 점 삼으로 안 해도 돼요. 일 점 영으로 해도 되고 자, 윗부분만 육 밀리미터로 하시오라고 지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맞춤 해주시고 머리글 바닥글 지시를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물론 지시가 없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머리글 편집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결과물의 최종 결과물에 보시면 이런 게 쓰는 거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가 육 밀리미터 여백이죠. 자, 수건번호 이런 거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시험장에서는 이제 최근에는 거의 이렇게 제목에 비번호를 넣거나 인쇄한 후에 종이에다가 그냥 직접 볼펜으로 자기 수건번호를 쓰도록 하니까 뭐 굳이 이 방법은, 자, 여기서 나오는 방법은 자, 이, 뭐 인쇄 후 수기로 손으로 직접 작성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몰라도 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머리글 편집에 들어가서 여기는 엔터를 몇 번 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동그라미 이응, 자, 동그라미 이응, 가나다라 이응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한글 자음이죠. 이응의 한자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자, 뭐 내가 뭐 사명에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문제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넣어주시라는 겁니다. 뭐 칠 빼기 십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여기에는 자기 비번호를 써주시면 됩니다. 뭐 수험자, 뭐 수험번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에 홍길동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몇 번 엔터를 쳐서 확인을 해보시면, 자, 미리 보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인쇄 미리 보기 여기서도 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상단에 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뭐 높이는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맞춰주시고, 근데 대부분 이렇게 하지 않고 직접 프린트를 한 후에 수기로 하기 때문에 인쇄 옵션까지는 자, 머리글 편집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백 맞춰주시고 페이지 설정 꼭 맞춰주십시오. 이 부분은 자, 이 부분에 들어오기 전에 페이지에서 인쇄 영역 설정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 자, 인쇄 영역 설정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자, 이 부분에 들어가서 자동 맞춤에 일일 잡아주시고 여백 잡아주시고 그대로 인쇄 미리 보기 확인을 하셔서 이상 없으시면 인쇄를 하시면 됩니다. 인쇄 버튼을 눌러서 또 여기 보시면은 샵샵샵 있는지 여백을 표시해서 샵샵샵이 있는지 또 잘리는지 그렇게 해서 너비들을 좀 조절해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 이상이 없다 라고 했을 때 인쇄 버튼을 눌러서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에 아까 뭐 이렇게 조건들이 있었죠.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쇄할 페이지는 일 페이지에서부터 일 페이지 한 페이지만 출력하겠다. 필요 없는 게 나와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일 페이지에서부터 일 페이지까지 한 페이지만 나오겠다 확인을 해주시면 최종 이 데이터와 밑에 차트가 한꺼번에 인쇄가 되는 겁니다. 실제 여러분들은 연습할 때 최종 인쇄 작업까지 꼭 확인을 해서 연습하는 습관을 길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인쇄할 페이지는 일, 일까지만, 그리고 샵샵샵으로 나온다면 이런 부분 샵샵샵으로 나온다면 너비를 늘려줄 수 있도록 여백을 통해서, 여백이 안 돼 있으면 또 늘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백 체크해서 반드시 늘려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원차트 작성과 인쇄에 관련된 내용들, 엑셀 기본 강의에 대한 내용들을 모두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액세스 기본 강의에 대한 내용들을 다뤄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액세스 파워포인트 기본 강의까지 모두 마무리가 되면 다시 이제 기출풀이로 여러분들을 이천십 년 문제부터 기출풀이로 여러분들을 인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한방 합격이 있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자, 여러분들을 어떻게 휘발로 여러분들이 휘발로 하시면 휘발로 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이 하셨고 다음 시간 뭐에서 액세스 강의에서 액세스 편에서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